창호를 사용하면서 이건 왜 그런 걸까 하고 궁금하셨던 몇 가지 질문에 대해 답해 드릴게요. 겨울만 되면 창문 유리에 송글송글 물방울이 생기고 심하면 벽지에 얼룩까지 생긴다고요? 바로 결로가 원인인데요. 평소 창호 관리 시에도 제일 신경 써 주셔야 할 것이 결로 예방입니다. 결로란 기온 차이로 인해 공기 중에 수증기가 이슬처럼 맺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집안에서도 종종 볼 수 있죠. 이 결로는 집 안과 밖의 온도 차이가 클 경우 자주 발생하는데 특히 겨울철에 많이 생깁니다. 결로가 발생하면 창호 유리나 이음새 부분에 곰팡이가 생기거나 주변 마감재가 훼손될 수도 있어 잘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결로는 온도나 습도로 인한 자연적인 현상이다 보니 완전히 제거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하루 종일 창문 앞에 앉아 물기를 닦아낼 수도 없고 그래도 여러 생활 습관을 바꿔준다면 조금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물맺힘이 보이는 경우 마른 걸레 등으로 즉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두 번째, 실내에서 많은 양의 빨래를 건조하거나 화분을 많이 놓아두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 음식을 조리할 경우에는 창문을 열어주시고 겨울철에도 환기를 해주세요. 네 번째, 과도한 가습기 사용은 자제해주세요. 겨울철 적정 온도는 17도에서 22도씨, 실내 습도 20에서 60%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결로 예방을 위한 실내 제습 팁! 원두가루나 소금, 신문지 등을 놓아두면 공기 중의 습도를 낮춰줍니다. 물론 제습 제품도 좋고요. 창틀에 물이 고였다면 어떻게 해야할까요? 먼저 배수홀 확인을 해주세요. 창틀 아래쪽에 있는 배수홀이 이물질에 막혀 있다면 물이 잘 빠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물질을 빼고 마른 걸레로 물기를 잘 닦아주세요. 창문으로 벌레가 들어오는 것 같나요? 창문이 제대로 안 닫혀 그럴 수도 있으니 손잡이가 잠금 쪽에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방충망은 꼭 주사용창 쪽으로 위치해 주세요. 주사용창은 자주 열게 되는 곳인데 방충망이 없다면 여는 잠깐 사이에라도 벌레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종종 배수홀에도 시중에 판매하는 마개나 방충망 스티커를 붙이기도 하는데요. 배수에 문제가 없도록 늘 깨끗하게 관리해주세요. 방충망은 오래 사용하면 교체해줘야 하는 소모품인데요. 임시 방법으로 방충망 스티커를 붙일 수도 있고 오래 사용하여 방충망이 삭제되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망가리 또는 전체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창짝이 잘 열리지 않나요? 창틀에 이물질이 끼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간혹 부자재가 빠져 있거나 파손이 되었을 경우에는 임의로 분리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문의해 주세요. 올바른 창호관리법으로 안전하고 깨끗하게 사용해 보세요.